특별새벽기도 첫째 날 은혜 나눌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0장 1절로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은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리라. 아멘. 특별 새벽기도 한 주간, 제가 여기서 특별이라고 하는 말을 안 넣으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새벽기도에 정말 이 새벽을 깨우는 한 시간, 어쩌면 육적으로 보면은 달콤한 단잠을 이룰 시간, 깨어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하는 새벽기도지만 왠지 특새하면 왠지 부담이 되고 피곤하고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우리는 무엇이 되었다, 무엇을 이루었다고 여길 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오히려 위기에 빠뜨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한편 우리가 실패와 어려움의 자리에 있다고 할 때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값진 축복의 자리, 축복의 시간인 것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천국의 역사는 원하는 것을 가졌거나 성공한 거나 무엇을 이루었을 때보다 오히려 이렇게 실패 중에, 어려움 중에, 고난 중에 천국의 역사가 일어나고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죠. 그 중에 본문은 당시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었던 사회적 배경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보통 당시 하루의 일은 12시간, 아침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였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제 거리로 나가서 아마 요즘 같으면은 인력센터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었나 봅니다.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약속하고 일꾼들을 고용하기 시작합니다. 아침 9시에 나가보니까 아직도 일을 얻지 못하고 놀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주인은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약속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불러들였습니다. 12시 또 오후 3시 여전히 가보니 일꾼들이 있었어요. 중요한데 오늘 오후 5시에 또다시 나가보니까 그때까지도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 역시 포도원에 보내서 일을 하게 합니다. 이제 하루 일이 끝나고 오늘 그 품삯을 나누어주는 과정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뜻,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맨 마지막 온 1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은 이러한 주인의 처사에 대해서 엄청난 불평, 원망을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마도 처음 온 사람부터 차근차근 품삯을 주어서 돌려보냈더라면 이런 분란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맨 나중 와서 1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니 오늘 12절에 보니까 나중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똑같이 취급하느냐는 거예요. 네. 표준 새번역의 버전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찌는 더위 속에서 온종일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이거예요.
그러나 먼저 온 일꾼들의 불만에 대해서 포도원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13절로 15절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해요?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 포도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겁니다. 먼저 된 자의 모습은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것이죠. 우리가 개척자라는 말을 많이 하죠. 예. 먼저 된 자의 수고는, 개척자의 수고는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된 자예요. 먼저 된 자의 기쁨과 영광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먼저 되어서 수고와 헌신의 값진 일을 이루는 자랑스러운 성도입니다. 이 먼저 된 자의 값진 가치와 영광을 잃어버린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본문에 먼저 된 자는 자랑스러움과 영광을 잃어버리고 나중된 자가 되고 마는 그런 부끄러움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주인에게 불평하고 원망하였던 먼저 온 일꾼들의 모습에서 먼저 된 자이면서 나중된 자의 부끄러움을 봐야 합니다. 그것은 먼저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태도인 거죠. 먼저 온 일꾼들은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준 주인에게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합니다. 이 불평과 원망의 이유는 다른 거 아니죠. 본인들과 분명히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했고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면 끝이에요. 근데 맨 나중 와서 1시간 일한 사람과 12시간 일한 사람, 9시간 일한 사람, 6시간 일한 사람과 똑같이 품삯을 주니 여기에 대한 불만이 생긴 겁니다. 어떻게 1시간 일한 사람들과 똑같이 품삯을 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런 일꾼들의 불평에 대해서 주인은 자신의 정당성을 말합니다. 그것은 먼저 온 일꾼들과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는데 무엇이 잘못됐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 온 사람에게도 똑같이 내가 한 데나리온을 주마고 약속했기 때문에 준 것뿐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인의 뜻에 전혀 불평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일꾼들은. 그러면서 너희들이 받은 품삯이나 가지고 가라. <clears throat> 먼저 온 일꾼들의 잘못이 뭡니까? 주인의 의도를, 주인의 뜻을 함부로 짓밟는, 주인의 뜻을 넘어선 거예요.
주인의 뜻을 자신의 생각으로 비판합니다. 주인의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불평을 합니다. 자신들도 일거리가 없어서 불러주었는데 그 일하도록 해준 주인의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주인의 배려와 은총에 대해서 찬양하기보다는 이 품삯에 대해서 비교하면서 주인을 부당한 사람으로 매도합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일꾼에게 먼저 온 자들과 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 그 주인의 은혜를 전혀 생각지 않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내 생각과 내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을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기보다 우리 임의로, 우리 생각대로 서로 비교하면서 함부로 심판하고 판단하고 단정하면서 원망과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씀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생각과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이 말은 뭐예요? 감히 까불지 말라는 거예요. 감히 내 생각을 바꾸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일꾼에 지나지 않아요. 우리가 한 시간의 일을 했든 하루 종일 일을 했든 품삯을 주신 주인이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먼저 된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당하다고 평가하는 이런 오류에 빠지게 되면 우리는 먼저 된 자로 나중된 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주인의 의도를 내 생각대로 자르고 판단하고 지배하면서 먼저 된 자의 영광을 상실한 채 나중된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은 주인에 대한 태도뿐만 아니라 이웃을 향한 잘못된 태도예요. 먼저 온 사람들을 늦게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일꾼을 향해 자신들의 우월성을 주장하고 있어요. 야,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지. 이랬을 거예요. 아마 맨 나중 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줄 때 기대치가 있었겠죠. 비교 우위에 있는 종일도록 일한 자신들에게는 야, 주인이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준다고? 그러면 우리는 뭐야? 더 주겠지? 이런 기대치가 있었겠죠.
자신을 남과 비교해서 자신이 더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이런 생각들 똑같았어요. 그 사람도 이 주인의 부름을 받지 않았다면 종일토록 그냥 거리에서 헤매다가 집으로 돌아갔겠죠. 일거리 없는 실업자를 불러서 일하게 해주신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는 주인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대상인 거예요. 그 마지막 한 시간을 일한 사람도 주인에게는 똑같은 일꾼이고, 아침 일찍 와서부터 일한 사람도 주인에게는 똑같은 일꾼이에요. 그런데 나만 특별해야 한다는, 내가 일찍 왔으니까, 내가 먼저 됐으니까 그 모든 영광을 나 혼자 받아야 되겠다는 이 잘못된 생각이 나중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릴 때가 주일학교 때 들었던 내용인데, 교회 안에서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막 자랑을 합니다. 마이크가 잘났다고, 마이크는 내가 아니면 성도들에게 목사님 설교할 때 잘 들려지지 않을 거다 뽐을 냅니다. 피아노가 있다가 무슨 소리야? 내가 반주를 해주지 않으면 찬양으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어? 의자가 말합니다. 내가 없으면 당신들 전부 성도들이 마룻바닥에 앉아서 긴 시간 무릎 통증을 느껴야 될 거야. 뭐 요즘으로 말하면 뭐 영상기기가 에어컨이 서로 그랬겠죠. 지붕에 밖에 있던 녹슨 못이 말합니다. 나도 있다. 자기 존재를 얘기해요. 그런데 자신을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 녹슨 못이 썩어서 빠져서 이제 없어지게 된 거예요. 어느 날 소나기가 쏟아집니다. 지붕에 박혔던 녹슨 못이 빠져나가니까 비가 세기 시작해요. 피아노도 비에 젖습니다. 의자도 젖습니다. 음향기기도 젖습니다. 다 망가진 거예요. 아무리 보잘것없는 작은 못일지라도 이 작은 못으로서 아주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모두가 필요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소중한 사랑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상대방을 내려다보고 낮게 평가하는 태도는 분명히 잘못됐습니다. 우리들 서로가 나는 특별한 사람, 물론 특별해요. 근데 나만 특별하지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나는 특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는 이 생각은 먼저 됐을지라도 나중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에게 세리와 창녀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고 비난을 합니다. 자신들을 그들과 다르게 특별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든 인간은 다 똑같아요. 다 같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의 용서와 은총 안에 있어야 할 사람들일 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뭐라고 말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포도원인 주님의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 이웃을 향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왜 우리는 함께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이웃을 함부로 평가하고 심판하고 무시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7장 2절 5절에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사람들을 향한 영원 사랑, 또 뜨거운 애정을 가지지 못하면서 내가 먼저 되었다고 나중된 자리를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주인과 이웃에 대한 잘못된 태도도 있지만 자신에 대한 잘못된 태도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온 사람들의 잘못됨은 자만심이죠. 오늘 10절을 이렇게 보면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분명히 너희들이 일한 대로 내가 실적을 보고 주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고 이미 계약이 된 상태인 거예요. 그러나 맨 마지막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게 되자, 그래 시간당 한 데나리온, 이런 기대치가 있었겠죠.
이 말씀을 보면 그들은 자신이 더 받을 자격이 있다고 스스로 자만했어요. 이것이 바로 공로의식입니다. 이 공로의식은 비신앙적인 모습이고 자기 기만의 태도예요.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일꾼일 뿐이라는 것이 주인 앞에서 일꾼이 누릴 수 있는, 일꾼이 주장할 수 있는 전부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맨 마지막 와서 1시간 일한 사람에게 반 데나리온을 줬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반 데나리온, 나는 1시간 일했으니까 이거 당연하지, 이렇게 받았을까요? 이 사람도 또 불만을 할 수가 있겠죠. 왜? 한 데나리온 주기로 했으니까. 그것은 온당하지만 오늘 더 일한 사람들이 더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생각은 자만이라는 거예요. 자만심이나 공로의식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인 앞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주인의 배려로 더 주면 더 받는 것은 말할 수 없지만 주인과의 약속은 그대로 지켜졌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내세울 공로가 뭐겠습니까? 나는 저 집사님보다, 저 장로님보다 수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해요? 마태복음 6장 3절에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하라고 했어요. 우리의 공로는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우리는 죄인으로 이미 멸망받아야 마땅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조그마한 헌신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신앙생활을 하지만 기쁨이 없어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니까. 그래서 자기 자만, 자기 공로를 드러내는 것에 예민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끝내시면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그러니까 또 나중된 자들이 의시되겠죠. 이것은 먼저 나중의 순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로 살라는 거예요. 주인의 배려. 그렇잖아요. 인력시장에 나갔는데 누가 콜이 없으면 하루 종일, 요즘에 하루 종일도 아니에요. 그냥 7시, 8시 넘으면 다시 집으로 돌아간다고 해요.
인력시장 사무실에서 스스로 내가면서 대기하다가 콜이 없으면 다시 집으로 터덕터덕 돌아가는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이 주인의 부름을 받은 포도원의 일꾼으로 하루를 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무 자격 없잖아요. 기술도 없잖아요. 당신 기술이 뭐야? 당신 재능이 뭐야? 따지지 않잖아요. 그저 불러요. 시간 시간 가서 혹시 노는 사람이 있는가? 오늘 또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주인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까 얘기했죠. 우리를 먼저 된 자로 부르셨어요. 이 세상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는 한 우리는 먼저 된 자예요. 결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먼저 된 자의 영광과 자랑스러움 바로 간직할 수 있는 그 천국의 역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젠가 오늘 주인이 해가 지고 나서 품삯을 계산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계산할 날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그런 심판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참 잘하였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흔들어 깨우셔서 은혜의 자리에 머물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한 새벽기도, 소중한 새벽을 깨우게 하셔서 이 시간도 깨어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간구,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어서 응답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한 이 한 주간 내가 외면했던, 내가 놓쳤던, 내가 잠시 놓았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좌정하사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통치하여 주시고 언행심사를 통치하여 주셔서 날마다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이제 고난의 길을 가는 이 고난주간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함께하시고 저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간구하여 부르짖는 소원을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함께하는 우리 김정남 권사님 주여 붙들어주시고 그 가정을 축복하시며 그 자녀들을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흑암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우한질고가 떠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이 가정에 임하게 하옵시고 우리 이모선 사모를 주여 붙들어주시고 박순주 사모님을 붙들어주시고 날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부족한 종을 위해서 간구하여 부르짖습니다. 저들의 기도하는 소원을 주여 들으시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시고 무엇보다 섬기는 교회를 축복하시며 허리에서 난 자녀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특새 첫날 승리하셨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온라인 사역자들을 위해서, 또 육신의 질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위해서, 이웃과 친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 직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특별히 월요일 날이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그